살짝 보트 지킨 애들 있으려나?
아, 설마 킬 포인트도 없는데?
아, 그렇겠지?
<laughs> 굳이
설마 페드킬 하려고?
굳이? 참. 기레리오
무게중심. 무게중심.
차소리 뭐야? 와라. 진짜 있네? 진짜 있네. 강남 애들 이제 왔네.
아, 이제 왔어?
어. 아, 개빨리 죽었다. 아니, 벤츠 왜 이렇게 잘해? 라이딩 샷 두 명한테 꼽혔는데?
긁을 준비. 긁어도 될 것 같음?
캔유러브미님 추천 감사합니다.
세우는데?
그니까 아니, 안 싸줘 왜? 아니 왜 안 싸줘 형?
아야, 다른 팀, 다른 팀.
아니 내가 아니.
딴 데서 맞는다고. 세우는데?
그니까 아니 안 싸줘 왜? 아니 왜 안 싸줘 형?
아야, 다른 팀, 다른 팀, 다른 팀에서 맞아.
아니 내가 아니.
아니, 다른 데서 맞는다고.
오빠 내려와.
말을 해줘야지 형. 못 쏜다고. 아, 이거 개오반데?
아.
뭐야? 나 미친. 뭐야?
아.
아, 미친. 아, 뭐야, 씨발. 어떻게 된 일이야? 뭐야, 우리 팀 어떻게 된 일이야?
네, 콜이 없었어 그냥.
돌리자 그냥 거나 이거 맞으면서 들어가자. 얘네랑 그냥 피해보지 말고 무조건 1등 해야 되니까. 어이구 어이구 야!
아이고.
사고다. 아.
지금 1번 핑 한 팀?
어디야?
바로 앞에.
우리 못 끌가 지금.
아, 오케이 오케이.
나 뒤에 집에서 쏘는 거야? 거기 굴러온다. 거기.
아, 나 안에 다굴 맞았어. 기절이야.
가야돼 가야돼. 가자 가자.
천천히 들어갈게. 간다.
가가가가 쭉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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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가. 망설이지 마. 필 필 필 필. 가야돼 가야돼. 가자 가자.
천천히 들어갈게.
가가가가 쭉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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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가. 망설이지 마. 필 필 필 필.
이거 내 쪽으로 와서 해야 되는데 근데?
형 연막 내려봐. 연막 내려봐.
내렸어. 잠깐만, 한 개 내렸어. 한 개. 하나밖에 없어.
아야, 오른쪽 아래 필! 필이야, 형. 나이스.
아,
세웠어, 세웠어, 내 앞에 세웠어.
아, 야, 이거 잡자. 우리가 유리, 우리가 유리.
아, 차 굴러가지고. 하나 푸시 때린다.
야, 봐줄게, 봐줄게.
하나 도로 건넜어, 태민 형. 하나 도로.
아, 뒤에도 있다. 아, 씨발, 삼각이네.
라스트야, 뒤가 라스트.
야, 라스트. 야, 돌산 쪽.
그냥 간다, 그냥 간다. 다행이다.
차 엄청 많다, 내 쪽.
어, 형 박았다. 빠져, 빠져, 빠져.
못 빠지잖아.
빨리 브리핑 좀.
못 빠져, 못 빠져. 못 빠져.
저거 사람 맞아?
사람 맞아. 오른쪽? 여기 있잖아, 사람.
죽여, 죽여, 그럼 죽여.
연병,
피치가, 피치가, 피치가. 연막 까고.
와, 와, 아, 개새끼.
아, 나 개새끼 진짜.
아니, 이거는.